아, 엄청 떨리겠다.
아우.
아,
어떡하니.
사람들이 이렇게 조용할 수가. 역시 역시 독일 팬들. 1대0. 저희의 예언이 틀리고 있습니다.
빠라밤.
뭔가를 좀 보여줘. 아, 저렇게 잘 뚫었는데. 혼자서 몇 명을 뚫은 거야? 와, 대박! 와! 대박! 와, 이걸 넣네. 와! 아, 어떡해. 와, 지금 여기는 다 일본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, 저쪽 건너편 방에 독일 팬도 있는데, 표정이 매우 안 좋습니다, 지금. 왜 이렇게 잘해?
어.
와, 대박. 아니, 너무 잘 넣었어.
와.
깜짝 놀랐어. 와, 역전하는 게 제일 짜릿하다, 근데, 그치?
아, 진짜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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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어.
어? 프리킥이야? 오. 어떡해, 어떡해. 이거 거의 마지막인데, 이거. 헉! 노이어 나왔어. 어떡해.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. 와, 떨려. 헉, 떨려, 떨려, 떨려.
아우, 아우.
근데, 안 피.
와, 아, 너무 좋아한다. 와.
Good job, guys.
와, 완전 명승부였어, 이거. 후반 10분. 오늘 쓸쓸히 떠나는 독일 아이들. 힝. 잘 봤다. 우리도 내일 이길 수 있겠죠?
그럼. 화이팅. Underdog.
잘 봤습니다. 저희 내일도.